공직선거법 위반 조사 기한 다음 달 10일 종료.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의 공소시효가 다음 달 10일로 종료됩니다. 현재 10명 이상의 현역 의원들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조사받고 있으며 이들의 결과에 따라 의원직을 잃을 수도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역 의원 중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의 정준호 의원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첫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그는 당내 경선 과정에서 금품 제공을 약속하고 불법 홍보를 운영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서일준 의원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지난달 검찰에 송치되었습니다. 그는 선거사무소 등록을 생략하고 유사한 사무소를 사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조사 중이거나 기소된 현역 의원들은 10명 이상이며 이들 중 대부분은 야당 의원들로 총 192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의 공소시효는 6개월로 다음 달 10일 이후에는 해당 위반에 대한 처벌이 불가능합니다. 지난달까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입건된 인원은 약 2,300명이며 이 중 252명이 기소되었고 약 1,300명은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조사기한이 다가오면서 현역 의원들의 기소 규모와 결과는 다음 달까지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확정되면 의원직을 상실하게 됩니다. 지난 21대 총선에서는 27명이 재판에 넘겨졌으며 이 중 4명이 당선 무효 판결을 받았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